친구들, 你好! 릴리의 동화중국어예요. 우리 친구들은 곶감 좋아하나요? 오늘은 곶감을 무서워한 호랑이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옛날 옛날 깊은 산 속에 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 호랑이는 친구들 중국어로 뭘까요? 老虎, 老虎. 어흥, 호랑이는 老虎. 눈이 내리는 어느 겨울날 라오후는 먹을 게 없어 쫄쫄 굶어서 너무 배가 고팠대요. 배고프다는 饿, 饿. 한 번 더. 배고파. 饿. 눈 속에서 먹이를 찾을 수 없게 되자 라오후는 마을로 내려갔어요. 오, 배고파. 好饿. 배고프다. 마을로 한번 내려가 볼까? 어디 먹을 거 없을까? 그러다 라오후는 외딴 집 앞에 도착했어요. 살금살금, 悄悄, 조심조심, 悄悄. 친구들, 살금살금, 조심조심은 중국어로 悄悄라고 해요. 라오후가 悄悄 하고 마당으로 들어서는데 갑자기 방 안에서 아기가 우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으앙, 으앙. 친구들, 엄마가 사랑스러운 아가를 내 보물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중국어로도 아기를 부를 때 보물이란 단어를 써요. 宝贝. 따라해 볼까요? 宝贝, 宝贝. 소중한 우리 아가, 宝贝. 으앙. 宝贝의 울음소리에 라오후는 방 쪽으로 귀를 쫑긋하고 기울였어요. 그런데도 宝贝는 으앙 하고 계속 울었어요. 宝贝, 내 아가 울지 마. 别哭, 울지 말으렴. 别哭, 别哭. 너 계속 울면 도깨비가 잡아간다. 으앙, 으앙.
바오베이는 엄마의 달램에도 울음을 그치지 않았어요. 아가, 别哭. 너 뚝 안 그치면 라오후가 어흥 하고 잡아갈 거야.
아니, 내가 운 거 어떻게 알았지?
으앙, 으앙. 라오후가 잡아간다는 엄마의 말을 듣고도 바오베이는 계속 울었어요. 쳇, 저 녀석은 나처럼 무서운 라오후도 안 무서워하다니. 不怕, 안 무섭나? 不怕, 不怕, 안 무서운가 봐. 宝贝, 자 여기 곶감이다. 이제 그만 뚝 그쳐라. 别哭. 으앙, 응, 응, <laughs> 도깨비도 호랑이도 소용이 없었는데 곶감을 준다는 말에 아기가 울음을 뚝 그치는 걸 보고 라오후는 잔뜩 겁을 먹었어요.
에? 곶감이란 놈이 나보다 더 무섭단 말이지? 오!
그때 문이 삐걱하고 열렸고 라오후는 깜짝 놀라 후다닥 외양간으로 도망을 갔어요. 삐.
으아!
라오후는 어두운 외양간에 꾹꾹 숨어 있었어요.
아이고 무서워. 곶감이란 녀석이 얼마나 무섭길래 대체. 오, 무서워라.
그런데 갑자기 무언가가 라오후의 등 뒤로 훅 하고 올라탔어요. <laughs> 이야!
아이고, 곶감이 내 등에 올라탔나 보다. 아이고 무서워. 으아!
라오후는 너무 무서워서 빵빵 팔짝팔짝 뛰며 도망갔어요. 친구들, 팔짝팔짝 뛰어오르는 건 蹦이라고 해요. 따라해볼까요? 팔짝팔짝은 蹦蹦. 라오후가 빵빵 뛰어서 逃 도망갔어요. 도망가다는 逃 逃. 따라해볼까요? 逃. 근데 라오후의 등 뒤에 탄 게 대체 뭐였을까요? 그건 사실 곶감이 아니라 소를 훔치러 온 소도둑이었어요. 소는 중국어로 牛. 따라해볼까요? 소처럼 매, 牛, 牛.
환한 달빛 아래로 나오자 소도둑은 깜짝 놀랐어요.
우와! 우와! 어? 아니 이건 리우가 아니라 라우잖아. 아이고 무서워라.
소도둑은 벌벌 떨며 라오후 등을 꽉 붙잡고 있다가 길가에 커다란 나무를 보고는 휙 튀어올라서 나뭇가지에 매달렸어요.
에잇, 이웃! 어휴, 살았다. 하마터면 라오후 밥이 될 뻔했네.
소도둑이 등에서 떨어지자 라오후는 더욱 빨리 달아나면서 생각했어요.
와, 우와, 오, 살았다. 하마터면 곶감한테 잡아먹힐 뻔했네.
우리 친구들, 어리바리 바보 같은 호랑이 이야기 재밌었나요? 천하의 호랑이가 곶감을 무서워하다니. <laughs> 달콤한 곶감 맛 제대로 봤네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릴리와 함께 더 재미있는 동화 이야기로 만나요. 再见, 안녕! 릴리와 함께 오늘 배운 단어를 따라해 볼까요?
어흥, 무서운 호랑이는 老虎. 호랑이는 老虎. 어흥, 무서운 호랑이는 老虎. 꼬르륵 배고프다는 饿. 배고프다는 饿. 꼬르륵 배고프다는饿. 아이, 너무 배고파. 아주 배가 고프다는 好饿. 아주 배가 고프다는 好饿. 아이, 너무 배고파. 아주 배가 고프다는 好饿. 살금살금 조심조심은 悄悄. 살금살금은 悄悄. 살금살금 조심조심은 悄悄. 우리 아가 내 보물 宝贝. 보물 귀염둥이는 宝贝. 우리 아가 내 보물 宝贝. 토닥토닥 울지마 别哭. 울지마는 别哭. 토닥토닥 울지마 别哭. 어흥, 안 무서워? 무섭지 않아는 不怕. 무섭지 않아는 不怕. 어흥, 안 무서워? 무섭지 않아는 不怕. 도망가자. 팔짝팔짝 빵빵. 팔짝팔짝 뛰다는 빵빵. 도망가자. 팔짝팔짝 빵빵.
빨리 가자. 도망치다는 逃, 도망치다는 逃. 빨리 가자. 도망치다는 逃. 음메, 소는 牛, 소는 牛. 음메, 소는 牛.